지금은 개인 브랜드의 시대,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입니다. 유튜브를 활용한 자기 브랜딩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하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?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더 쉽고 빠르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삼 기 에이아이 유튜버 과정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유튜브 콘텐츠 제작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스마트폰과 에이아이 도구만으로도 고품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대입니다. 이 과정이 특별한 이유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빠르고 효율적인 영상 제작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숏폼 콘텐츠 제작부터 유튜브 운영 전략까지 실전 위주의 강의가 진행됩니다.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습 중심 수업입니다. 이월 일일, 이월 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 주차에 걸쳐 온라인 줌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. 일 주차 수업은 이월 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한 시에서 두 시 스마트폰을 활용한 쇼츠 영상 제작 및 유튜브 트렌드 분석, 최재용 원장님, 두 시에서 네 시 챗 지피티, 미드저니, 캔바를 활용한 에이아이 콘텐츠 제작 실전, 김진수 교수님, 네 시에서 여섯 시 일레븐랩스, 헤이젠 에이아이를 활용한 음성 및 영상 제작 기술, 유인숙 교수 강의가 진행됩니다. 이 주차 이월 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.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이신우 교수님의 쇼츠 시나리오 작성법 강의가 진행됩니다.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장성영 교수님의 에이아이 영상 편집 도구 런웨이 활용법 강의가 이어지고요. 마지막으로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김재현 교수님의 브루를 활용한 고급 편집 기법 강의로 마무리됩니다. 이 강의를 통해 에이아이 기반 영상 제작과 편집의 핵심 기술을 익히고 유튜브 채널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에 걸친 수업은 모두 온라인 줌 실시간 강의로 진행되며 수강료는 이십만 원입니다. 수업에 등록하시면 전자책 공저 무료, 그리고 에이아이 영상 제작 심화 스터디를 무료로 제공합니다. 신청 및 문의는 최재용 원장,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삼이 팔육일칠로 연락 바랍니다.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영상 제작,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. 영상 제작의 미래, 그리고 당신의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 디지털 융합교육원 삼 기 에이아이 유튜버 과정에서 함께하세요. 삼 기 에이아이 유튜버 과정 신청 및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설명창을 확인하세요.